안녕하십니까. RUTC 원장 구현아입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런데 수능을 못 친 학생들 또는 수능의 결과와 함께 내가 지원한 대학이 다 떨어져서 또는 붙었긴 했는데 내가 원하는 대학은 아니어서 어찌됐건 수능이 완전히 망해서 힘든 학생들 정말 많은 것 같아. 크리스마스인데 여러분들이 힘낼 수 있는 메시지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 거죠. 완전 망했어. 수능이. 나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상황. 물론 예비 고3이 이 화면을 보면 와닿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예비 고1이든 2든 3이든 또 재수생이건 이런 상황은 한 번쯤 겪어봤지. 난 정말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어. 나 정말 내 모든 걸 다 걸고 했는데 내가 상상하지 못한 결과가 나와서 미쳐버릴 것 같아. 또는 늘 불안, 불안, 불안했었는데 역시나 그 불안한 결과가 나왔어. 그래서 내 부모님에게도 또 내 자신 앞에서도 또 주위 모든 사람들 앞에서도 정말 절망감 속에 정말 부끄럽고 힘든 그런 경험은 누구나 한 번 정도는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수능을 완전히 폭삭 망한 그런 경험은 없지만 수능 폭망과 같은 정말 이렇게 무릎 꿇고 머리에 손을 올려야 되는 그런 좌절하는 상황들 정말 많았거든. 근데 내가 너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 그 모든 것이 서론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깁니다. 그런데 지금 네가 겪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굉장히 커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정말 여러분 인생의 서론, 그 서론 중에서도 10분의 1도 안 될 겁니다. 내 얘기 한번 잘 들어봐. 이런 말이 있어. 사람이 정말 넘어지는 건 태산에 걸려서 넘어지는 게 아니야. 사람이 정말 넘어지는 건 작은 흙무더기 때문에 넘어지는 거거든. 작은 것들에 속지 않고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 길게 본다면 지금 네가 겪고 있는 그 작은 것은 네 인생의 정말 서론일 뿐이다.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 아니 중학교 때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난 음악을 했었습니다. 나는 3살인지 4살인지 그때부터 피아노를 친 걸로 알고 있어요. 나는 우리 엄마가 피아노를 전공을 해서 교회에서 반주도 하고, 물론 반주 연습하다가 나를 낳았다고 하던데, 그럼 나는 뱃속에서부터 피아노를 쳤기 때문에 음악인의 피가 거의 흐르고 있는 상황. 그런 나의 꿈은 한 번도 의심 없이 나는 세계적인 뮤지션이 될 거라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되는 해에 뭔가 문제가 빵 터지면서 나는 그 문제가 정말 너무 깜깜하고 너무 커서 내 인생 완전 끝나는 줄 알았어. 그렇게 해서 전학도 하고 정말 겪지 말아야 될 많은 것들을 겪으면서 음악을 못하는 건 당연하고요.
난 내가 상상하지 못한 영어를 전공하게 되면서 영어를 지금 가리키고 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가 그 순간순간 순간에 솔직히 얘기하면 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난 수업 시간에도 이 얘기하면 내가 정말 눈물 없이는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말할 수가 없는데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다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나도 여러분 그 이상으로 정말 힘든 고통의 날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래서 난 내 인생 끝난 줄 알았는데, 이 얘기하면 좀 공감대가 형성될 수도 있어요. 선생님에게 갔습니다. 선생님, 무슨 과를 가면 돈을 벌 수 있습니까? 우리 집이 완전히 망했을 때 나는 소녀 가장이었거든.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래도 네 꿈을 찾아서 가야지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영어과를 가는 게 어떠냐. 영어가 그래도 영어과를 가면 과외도 할 수 있고 학원에서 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돈을 벌기가 쉬울 것이다. 난 정말 영어 싫어하는데, 내가 영어 강사인데 영어 싫어한다니까 여러분 이상하죠. 나 정말 영어 싫어했습니다. 암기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야. 정말 수학을 좋아했어요. 그런 내가 영어를 해서 영어 과외를 하는 게 여자로서 가장 좋을 수 있다라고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들었을 때 그게 얼마나 가슴속에 상처였을 것인지 여러분은 상상할 수 없을 겁니다. 어찌됐건 내 인생에 현아야, 네 꿈을 찾아서 너를 향한 뭔가의 뜻을 찾아가라 라고 설명해 주는 사람 아무도 없이 모든 것들을 내 품에 안고 상처 속에서 고통의 날들이 많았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여러분들 앞에 정말 내가 감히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모든 것들이 인생의 서론일 뿐이라는 겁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 문제는 큰 문제나 정말 여러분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문제는 인생의 서론일 뿐이다. 그러니까 서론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아직 본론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선생님의 인생의 서론, 인생의 본론, 물론 본론 이제 시작했을 수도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인생 얼마나 깁니까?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메시지는 작은 문제에 속지 마라. 여러분이 뭔가 그 터진 문제에 속고 당황하고 슬프고 절망하고 그러는 순간 여러분은 이성적 판단을 할 수 없어집니다. 그렇죠? 그때 판단하는 모든 판단은 잘못된 판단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작은 문제에 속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완전한 절망에는 희망이 있다. 이해가 안 되죠. 시험을 못 친 학생들 또는 나는 지금 이 등급인데 성적을 올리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 중에서 이런 학생 혹시 없습니까? 정말 내 자신의 실제 실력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야. 왜? 피하고 싶은 거지. 왜? 속이고 싶은 거지. 자신도 속이고 남도 속이고 선생님도 속이고, 그래 뭔가 대충 하면 될 것 같아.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라고 하고 있는 게 오히려 여러분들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절망해라. 그러면 다시 일어날 희망이 보입니다. 어설프게 절망하면 사실은 모두를 속이고 내 자신을 속이는 거기 때문에 희망이 없습니다. 이 말 지금 좀 이해 안 되죠? 좀 어렵죠? 곰곰이 생각해봐. 네가 정말 네 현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니? 정말 현실을 딱 직시하고 그냥 대충 아 망했다. 아이씨 다시 하면 되겠지? 아 몰라. 어떡하지? 아 진짜 제대로 해봐야지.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됩니다. 완전히 절망해야 됩니다. 완전히 여러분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제 낮은 자세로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을 경계해야 되겠지만 반드시 여러분에게 뭐가 있다? 기회가 있다. 아시겠어요? 위기는 기회입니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어봤겠지만 와닿지 않았죠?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온 그 위기가 정말 위기일지, 여러분에게 온 그 절망과 고통이 진짜 끝인 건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는 건지. 선생님 인생의 결론이 좀 궁금하지 않나요? 난 죽어도 하기 싫었던 영어를 시작했습니다. 왜요? 돈을 벌기 위해서 과외부터 시작을 했죠. 그러던 내 인생이 20대 후반이 됐었어도 영어를 가리키면서도 나는 영어를 가리키는 것이 나를 향한 하늘의 뜻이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구현아는 다른 거 해야 되는데, 구현아는 다른 거 해야 되는데 라고 끝까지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위에서는 넌 너무 잘해, 넌 너무 잘 가르쳐, 그냥 받아들여, 그냥 인정해 라고 했지만 나는 그 순간에도 내가 영어를 가리킨다는 것 자체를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런 위기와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지금의 구현아를 만들어낸 거야. 그래서 여러분에게 온 그 문제는 오히려 축복의 발판이 될 수 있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나는 할 수 없다. 또 어떤 아이들이 이렇게 생각하더라. 나 무조건 할 수 있어. 어느 날 학생이랑 상담하는데 선생님 전 할 수 있어요. 너무나 막 막무가내로 선생님 저는 5등급인데 저 할 수 있어요. 목표가 뭐야? 당연히 1등급이에요. 당연히 만점이에요. 아무렇지 않게 막 내뱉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선생님 전 할 수 없어요. 나 못하겠어요. 무조건 할 수 없다, 무조건 할 수 있다, 그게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모든 얘기는 틀린 얘기하는 거예요. 정답이 뭔지 아니? 너를 향한 뜻. 뜻이 있는 곳에는 길이 있다라고 하잖아. 그치? 내가 무턱대고 할 수 없다고 하거나 무턱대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뜻을 찾고 여러분의 생명을 다 거세요.
선생님은 언젠가부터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구나. 그렇다면 뜻이 뭘까? 그렇다면 구현아가 이 땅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이 모든 역사와 일들이 뜻이 뭘까? 선생님은 찾았습니다. 선생님이 이 공개적인 영상을 통해서 내 자신의 인생의 뜻을 다 밝힐 수는 없지만 어쨌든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향해서 나는 생명 걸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쫙 돌아봤더니 나의 중학교 시절, 그리고 우리 집안이 완전히 망했던 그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말 힘들었던 나의 대학 시절, 20대 때 다들 얘기하는 불금, 불토 놀아본 적이 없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선생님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고3 입시생을 가리키는 선생님들은 대부분 주말에 바쁩니다. 주말에 수업이 많습니다. 나는 투잡, 쓰리잡을 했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낮에 다른 곳에 일하러 가면 저녁엔 항상 학원에서 수업을 했습니다. 밤에는 또 집에 가서 과외를 했습니다. 단 한 번도 20대 때 불금 불토를 보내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참 힘들죠. 여러분 20살 때 친구들 만나서 불타는 금요일 밤을 보내지 않는 학생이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거의 없겠죠. 내 선생님은 30을 넘기면서까지 한 번도 주말에 놀아본 적이 없습니다. 모든 선생님이 다 그러시겠지만 나는 너무 어린 나이부터 한 번도 저녁에 누구를 만나서 외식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나의 저녁 식사는 항상 학원에서 김밥에 라면이었습니다. 내 피 속에 김밥과 라면이 흐를 거야 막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왜 그럴까요? 나는 뜻을 찾았기 때문에 내 생명을 걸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작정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잘못됐고 무작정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을 향한 분명히 여러분 인생에 정말 중요한 뜻이 있을 겁니다. 그 뜻을 찾아서 여러분들은 생명을 걸어야 되겠죠. 일단 올해는 뭐부터 해야 됩니까? 그렇죠. 여러분에게 주어진 건 공부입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지는 게 가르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난 뭐에 올인해야 되니? 당연히 내가 가르치는 학생이 정말 제대로 알아들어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암기해야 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점수가 나와야 되는 게 내 뜻이야. 맞잖아. 생명 거는 거야. 내가 얘를 가르치면 성공할 수 있을까? 내가 얘한테 강의를 잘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내가 얘한테 똑바로 하면 뭔가 내가 유명해질 수 있을까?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이거 하면 어떻게 될까? 저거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의 뜻을 정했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올인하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천명무패. 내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내 강의를 듣지 않거나 내 강좌명을 보지 않은 학생들은 이 단어가 좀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쉬워요. 천명무패. 뭡니까? 하늘의 뜻이라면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정말 소중합니다. 내가 비록 보잘것없고 내가 비록 뭐 예를 들어 고아일 수도 있죠. 내가 비록 뭔가 장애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죠. 내가 비록 안 좋은 환경에서 살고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이 지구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그 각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늘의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뜻을 찾으면 절대로 여러분은 실패하지 않는다. 여러분을 실패시키는 건 여러분 자신이거나 여러분이 자그마한 흙 무더기에 넘어지는 그것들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좌절하고 실망하고 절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패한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아시겠어요? 여러분의 정체성 정확하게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정체성 뭡니까? 넌 누구니? 네, 저는 구현아입니다. 아, 그래? 구현아가 누구니? 예, 저는 분당고등학교 3학년 2반입니다. 그래? 그래서 넌 누구니? 그 다음 할 말이 없어. 전 상위권이 아니라 <laughs> 3등급입니다. 뭐라고 말해야 되죠? 여러분의 정체성이 항상 학교와 학년과 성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 자체만으로 여러분의 정체성 너무나 소중하고 여러분 인생을 향한 굉장히 중요한 하늘의 뜻이 있을 겁니다. 절대 여러분들이 그걸 붙잡는다면 절대 여러분 망하지 않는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디서 많이 봤죠? 선생님 교회 다닙니다. 성경 구절에 이런 성경 구절이 많더라고요. 큰 일을 앞두고 있잖아. 야, 니네 큰 일 앞두고 있지 않니? 수능 쳐야 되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강해라. 담대해라. 이 말 되게 많이 나와. 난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하는 줄 아니? 봐봐. 아프리카 밀림에서 호랑이와 사자들밖에 없는 곳에서 차가 한 대도 없는 곳에서 거기에 내보낸 자녀를 내보낸 부모가 야, 차 조심해라. 야, 신호등 지켜라. 이런 말 하겠어? 안 하겠지. 뭐 하겠니? 야, 호랑이 조심해라. <laughs> 사자 조심해라. 이러지 않겠니? 여러분들이 뭔가 큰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이상하게 많은 책들은, 많은 유명한 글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던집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죠. 네가 네 뜻을 정해놓고 달려갈 때에 반드시 두려운 일이 생길 것이다. 반드시 너를 약하게 만들 것이 생길 것이다. 반드시 네가 심장이 뛰고 무섭고 두려운 그 순간이 생길 것이다. 올 것이다. 그러니까 떨지 마라.
여러분들이 2019 맞나요? 맞죠? 2019 수능을 바라보면서 2018년도를 달려야 되는데 그 큰 뜻을 향하여 여러분이 가는 길에는 절대 평탄하지 않고 반드시 여러분이 떨리고 눈물 나고 힘들고 또 웃다가 또 울다가 그런 일들이 생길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먼저 생각하세요. 그러면 그런 일이 딱 생겼을 때 올 것이 왔구나. 그래, 내가 이럴 때 절대 희망을 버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천명무패. 그 단어를 기억한다. 왜? 나는 나니까. 이해됩니까? 나는 이 단어 참 좋더라고. 내가 낸데. 내가 난데. 내가 난데. 무슨 상관입니까? 여러분들이 이 메시지를 반드시 기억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2018년도에는 여러분들 수능 1등을 위해서 또 구현아가 있지 않습니까? 구현아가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달릴 겁니다. 나는 RUTC에서 우리 고3 학생들 강의 시간에 수능 치기 그 바로 전주 토요일까지 실강을 하면서 수능 전날까지 다 챙깁니다. 똑같이 우리 이투스 학생들과도 변함없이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이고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의 모든 질문과 상담은 내가 직접 해줄 겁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목표를 하나 정합니다. 여러분 목표 정하셨죠? 하나의 목표를 향한다. 일심. 하나의 목표를 정했다면 모든 걸 다 걸고 한다. 전심. 되셨어요? 괜찮지 않니? 난 단어를 되게 좋아해. 야, 솔직히 말해서 우리 안에 각인돼 있는 단어가 뭐니? 안 좋은, 좀 부정적인 단어가 많죠. 여러분들 수능장에서 내가 정말 떨리고 긴장되는 상황 속에서 희망적인 단어가 떠오릅니까? 부정적인 단어가 떠오릅니까? 시험을 쳐본 사람은 알 겁니다. 1교시 치는데 말이야. 아, 나 왠지 막 전국에 1등 할 것 같아. 나 어떡하니 국어 막 만점 받을 것 같아. 이러면서 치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항상 치면서 불안하고 떨리고 긴장되고 안 될 것 같고 틀릴 것 같고 내가 찍은 건 오히려 틀릴 것 같고 내가 번호를 바꾸면 내가 처음에 했던 게 맞을 것 같고. 맞죠? 여러분들의 잠재의식과 무의식 속에 박혀있는 그 생각 바꾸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단어들로 여러분 머릿속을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계속 단어를 얘기할 겁니다. 하나의 목표를 향해 일심. 내 모든 걸 다 건다. 전심. 언제까지? 언제까지 하셔야 되죠? 한 달 동안만 할까요? 아니면요. 2주 동안 할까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수능 그날까지 지속하셔야 되겠습니다. 내가 일심 전심 지속으로 노래도 불렀었는데 <laughs> 궁금한 사람은 내 TCC 들어가면 일심 전심 지속 노래가 있어. 나도 그거 부르면서 참. 근데 우리 학원에서 난 심심하면 불러. 물론 그날의 기분과 상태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쨌든 지금 너무 진지한 얘기를 해서 그 노래를 부르려니까 좀 웃기는데 생략하겠습니다. 궁금한 사람은 TCC를 확인해. 일심, one heart.
지속, whole heart, continuity, 지속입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 세 단어를 여러분들은 항상 생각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일심, 전심, 지속이다. 뭐든지 여러분이 일심, 전심, 지속만 한다면 수능뿐만 아니라 여러분 인생 전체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단어가 될 겁니다. 천명무패. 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비록 수능을 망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비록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여러분들에게 던진 오늘의 메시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천명무패, 반드시 여러분을 향한 분명한 소중한 아름다운 하늘의 뜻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뜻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은 서론에 불과하고 작은 문제에 절대 속지 말고 끝까지 일심 전심 지속, 낮은 곳에서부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은 망하지 않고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나 구현아는 믿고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